이렇게 그 사전에 나온 그 정의로는 취미나 여가생활, 오락 패션 등으로 분류한다고 보는데요. 5차 산업혁명은 아직은 그렇게 정의를 이렇다고 내릴 수는 없는 상태고요. 아직은 좀 애매한 상태예요. 이것도 막 정부 쪽에 개입이 있고 그랬는데 정확히는 아직은 이렇다고 할 만한 그런 산업은 아닌 것 같아요. 아직은 좀 더 지켜봐야 될 산업이고, 취미나 여가생활, 오락 패션 등으로 분류된다고 하는데 전에 보시면은 뭐 세계 트렌드 보시면은 그런 쪽이라고 보면 될 거예요. 저번에 무슨 도쿄 and Book 그런 거 있잖아요. 도쿄 Book and Book 그런 데랑 무슨 일탈 그런 스테이 뭐지 홈 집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휴가 가는 그런 생활 그런 쪽을 말하는 걸 거예요 아마. 좀 그런 쪽으로 말하는 것 같은데 아직은 이거는 이렇다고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이런 거구나라고만 알고 있고 아직은 이게 나오지 않는 선이라고 하네요.